문제의 질문은 두 평면이 이루는 각, 이면각에 대한 정보를 묻고 있습니다. 두 평면의 교선은 DB이니까 그 교선에다가 공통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면각을 구해야 되겠죠. 자, AB 길이를 주었죠. 그 다음에 그 AB라는 직선이 평면 ACD와 수직이다라는 것은 AB와 AC 그리고 AD와 각각 수직인 것을 이용해서 어떤 특정한 정보를 뽑아달라는 얘기가 될 텐데요. 지금 BCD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점을 연결하면 수직이 되겠죠. 그러면 ACD는 어떤 삼각형일까? 이등변 삼각형이거나 정삼각형이라면 바로 똑같이 무언가 어떤 정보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이고, 그 어떤 특정한 정보는 점 P의 위치에 대한 어떤 단서가 될 거예요. PN은 수직이다. 근데 지금 PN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이 교선에 대한 공통수선의 발과 관련이 되어 있으니까 점 P가 평면 CDB에 정상시키면 어떻게 될까? 이런 정보들도 궁금하게 되죠. 어찌되었든 AB는 AC, AB는 AD와 수직인 것이 출발점이다라는 것까지는 일단은 대략적으로 보입니다. 일단 대략적으로는 보여요. 자, 그래서 얘가 교선이다. 얘가 교선이다라는 것이 어떻게든 활용이 될 겁니다. 어떻게든 활용이 될 거예요. 자, 일단은 AB 길이가 나왔고 CD 길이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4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CD 길이 여기도 뭐 대략적으로 4가 될 겁니다. 4가 될 거예요. 그리고 요 길이는 뭐라고 나왔냐면은 4루트 5. 4루트 5가 나왔어요. 그래서 BC, BD는 4루트 5라는 정보까지 나왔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맞죠? 4루트 5가 나왔죠. 그러면 AC 피타고라스를 쓰면 여기가 4루트 5이고 4니까 AC는 8이고 마찬가지 논리로 누구 길이가 나오나? AC, AD도 나올 겁니다. 자, AD도 나올 거예요. AD. 왜냐면은 수직이니까. 여기는 4루트 5고 4 곱하기 루트 4 곱하기 1이니까 4 곱하기 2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CD 길이도 8입니다. 정삼각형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예상대로 BCD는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중점에 대해서 수직이고, 그 다음에 ACD 정삼각형이니까 마찬가지로 수직이다까지 잡아낼 수 있었고, 그 다음에는 여기 길이가 8이라는 걸 잡았죠. 그럼 이게 8이라는 게 왜 필요했냐면 이따가 좀 곧 하겠지만, 자, 그러면 ACD를 평면 밑바닥에다 정상시키면 A는 이쪽으로 이렇게 똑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 마찬가지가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서 길이 관계를 잡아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길이 관계를 잡아낼 수가 있는데 AB 길이는 4라고 그랬고 요 길이는 8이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수직인 것도 알았으니, 그러면 여기 60조죠. 2대1 때 60, 30, 60, 30 길이 관계 다 뽑아내면 여기 4루트 3, 여기 2루트 3이다. 그래서 여기 높이는 2루트 3이란 거 알았고, 그 다음에는 여기 길이 2라는 거 알았고요. 그 다음 여기까지 길이는 6이다까지 대략적으로 정보를 뽑아냈습니다. 뽑아냈어요. 자, 다시 한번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더니 이런 얘기죠. 자, 한번 생각해봤더니 PP-는 이제 CDB에다 정상 내린 건데, 그럼 BD, 교선이라고 하는 이 BD 기준으로 이 BD라는 쪽에다가 BD가 포함된 평면에다가 P에서 수선화를 내렸으니까 P-죠. PP-는 BD와 수직이고, 또 여기다가 질문 조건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는 작업을 준 거였으니까, 그래서 DN도 BD의 수직이다. 아, 여기 BD라 써야겠구나. BD와 PN이 수직이다. 이거 왜 한 거냐면 3수선 정리에서 아, 그러면 요거 수직이야 라는 얘기를 할 수 있고, 이게 바로 질문에 해당되는 세타에 대한 정보죠. 이제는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되겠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이면각의 가장 기본에 대한 얘기니까. 그런 다음에 이쪽 삼각형에 또 포커스를 한번 다시 한번 맞춰보면, 요 길이가 아까 4루트 5였고요. 여기가 2루트 5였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자, 좀 축소를 할까요? 여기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길이가 4. 자, 그리고 요 길이는 8이었습니다. 여기 길이에 해당되는 8이었고, 여기 4 잡았고, 여긴 4루트 5 얘기한 겁니다. 이 각을 알파라고 잡을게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작은 삼각형에서의 탄젠트 값, 그거는 2루트 5분의 PN, PN 길이 모르는 거고, 큰 삼각형에서의 탄젠트는 의도적인 거죠. 8과 4를 이용하기 위해서, 8과 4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잡아내면 PN 길이는 루트 5라는 걸 알 수 있었다. 그래서 아, 요 길이는 루트 5구나까지 알았고요. 자, 그러면 여기가 루트 5니까 그러면은 2, 2, 4, 5, 25, 여기 5죠. 그럼 여기 3이 됩니다. PM 길이가 3이라는 게 왜 의미가 있느냐?
PM 길이가 3이, 아, P-M. 여기 P-M이라고 써야 되죠. P-M이라고 하는 게 왜 3이라는 얘기면, 그럼 여기 3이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요 길이는 6입니다. 여기가 3인데 여기가 6이에요. 그럼 여기가 2루트 3이면 여기는 루트 3이 돼버리죠. 그러면은 PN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2루트 2가 될 테니까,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뭐냐? 코사인 세타가 뭐냐 그러면 2 루트 2분의 루트 5가 될 것이고, 질문은 40 코사인 제곱 세타가 뭐냐는 얘기였으니까 얘가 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면 문제를 다시 한번 봤을 때 대략적인 얘기들이 다 나오죠. 아, 지금 점 P를 정사영시키면 요 밑으로 떨어지게 되니까 요러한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이면각을 구하라는 얘기였고, 여기가 이면각이 됐던 거였고, DB가 교선이었으니까 공통수선의 발 얘기할 수 있는 것이구나. 그럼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으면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 이 점 P의 위치, 점 P는 이게 정삼이고 밑바닥이 이등변이라서 수선 내리면은 여기 대칭축으로 떨어지고 떨어지고 하는데 어떤 특수각 관계에 의해서 요 길이 찾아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닮은 비에 의해서 얘를 찾아낼 수 있었으니 얘도 피타를 통해서 찾아낼 수 있었고, 이면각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유도할 수 있었구나. 뭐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